어? 하영아빠님 류진이었는데? 실화인가? 어, 아, <laughs> 아버지! 아, 아니, 아니, 류진에서, 어,
Round one.
슬픕니다.
Fight.
나닥, 와우. 어, 형님. 아버지! 찍어! 에어팡. 소스카이! 오, 오. 예양! 와, 개쌤!
K O. Round two. Fight.
어퍼 깔어. 예양! 저 가나요? One, two, three. 어잉? 질질 콤보. 깔아두기. 어, 카베동. 넘나 무섭고요. Nice. 아, 발목 쓸 줄 알. 아, <laughs> 잠깐만. 아, 발목 쓸 거라 예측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거 들어가나요? Wow.
K O.
와, 엄청 세다.
Round three. Fight.
와, 피했어. 위빙 무서워라. 하단? 아, 개 아프고요. 모심기. 아, 예측 실패.
K O. Round four. Fight.
카운터 좋았다. 벽까지 가나요? 좋아요. 엄청 쌤. 밟고 두 번, 세 번. <laughs> 새 신발 끼. 하얀 신발 더럽혀버리기.
Final round. Fight.
한 번 더. 질러. 아, 이런. 와, 까비. 피할 수 없지. 두 번. 에이? 아, 무서워. 스매시 맞으면 죽는다. Wow.
K O.
위험했다.
빨리 마이티가 잡혔으면 좋겠. 만날 수 없어. 영도 계속 막으시나요? 아, 영도 뭐 안 킬 것 같은데. 특별한 일 없는 이상. 노가리 깔 때나 킬 듯. 킨다면 만약에. 게임할 때는 오히려 방해돼가지고.
Round one.
간다. 호민기 일단 깔어. 쭉. 와, 잘 노렸네. 아, 어허. 되게. 아, 막았다. 엄청 아프게 때리시네. No! 아이, 시끄러워! 프롬프토! 개 쓸모없는 사진, 사진만 찍는 놈 전투는 제대로 못하고. 프롬프토가 얼마나 민폐인지 알아요? 퀘스트 깨러 차 타고 가는데 갑자기 이벤트 퀘스트가 떠. 진짜 쉴 새 없이 떠. 그냥, 그냥 틈만 나면 떠. 어? 사진 찍지 않을래 얘들아? 허허? 하면서 내리게 만든다고. 개 쓸모없어요. 아, 시끄러워 프롬프토. 뭐야 이거 시공간 인술 뭐야 방금. 와, 피해졌어. 아니? 아! <laughs> 진짜 가드 개쩔었다. 인정합니다. 인정. 제가 아, 비지엠 좋다. 발목 어퍼 깔아두기. 어, 위빙이 사실 저렇게까지 잘 피해지나 싶네. 내가 쓸 땐 저렇게 안 피해지던데. 사람 가리나? 앙? 오잉? 어퍼가 왜 씹혔지? 답은 하나다. 레이지 아치. 안 나간다. 아, 마이티가 안 잡혀. 그러니까 위아래로만 계속 잡힌다. 이러고 주작이나 리비어 돌리잖아요? 귀신같이 아, 마이티가 잡힌다는 거. <laughs> 아야, 코스튬 너무 너무 팔십 년대인데? <laughs> 코스튬 너무 팔십 년대인데? 오케이. One, two, 그리고 low, high. 오야. 안돼! 잡기. One, two. 이런.
이분이랑 할 때는 어, 내가 가드를 좀 굳혀야 돼. 카운터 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 그만하세요. 그렇지. 찍고 오잉 레아 예앙 예앙. 오케이. <laughs> 두 번 까.
Round three.
야, 님들 어그로 끌지 마. 옛날 일이잖아. 만약에 맞다 해도. 그리고 카포에라님 내 방송 와가지고 맨날 재밌게 채팅 치고 방송 보러 온지 오래됐기 때문에 어그로 끌지 마세요. 다 옛날 일이니까. 봇! 벽으로. 좋았어요. 찍고 로우 하이 마무리. 얍! 안돼! 약간 남는다. 레드 쓰면 이길 듯? 레드! <laughs> 그렇지! 무조건 레드 쓰면 이기는 각이었지.
Round four. Fight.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한 번 더 엎어. One jab. 발목. 한 번 더. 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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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막아야죠? 어. 막아야죠, 이제는? 너무 안 막았고. 달려서 발목. 오! 나이스!
K O.
좋았어. 봐, 내가 보기에. 그래가지고, 하영아빠님이랑 외과님이랑 둘 다 리뷰도 돼가지고 두 분이서 데스하면 되겠다. 어. 오케이. 예, 저는 빨강단으로 빠지면 되는 부분인가요? 어, 류진 그 개, 계급 패치가 있었네. 어. 아니, 우리 류진 분들 왜 다 리비어드지? 아, 이번 패치 이름이 그, 예, knee 패치라고. <laughs> 어, 무릎 패치라고. 그 패치 뭐 피할 수 없죠. 류진 되면은 무조건 한 번씩 겪어야 된다고 하던데. 저 그래서 약사잖아요. 예, 류진 찍으면은 리비어드 될까봐. <laughs> 너무 무섭다. 어. 아, 제발! 어, 어! 아, 저거 하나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Command? 뭔지 모르겠네.
Round two. Fight.
라, 라벤더 패치. 쇼스카이! 가드가 너무 굳건해.
뭐야? 초스카이. 뭐지? 어, 이렇게 해주고. 찍어요. 심리전? 어, 이거 이겼다. 어, 뭐야? 오케이! <laughs> 뭐야, 뭐, 개 위험했어. 어.
Round three. Fight.
까비. 아, 너무 잘 막는다. 역시 류진. One, two. Nice 카운터. One, two, three. 이겼다. Nice.
Round four.
슈돌 딜캐요? 슈돌이 딜캐가 되냐고? 글쎄요. 아, 기다리고. 우와, 호민기! 저게 그냥 엘케임? 아, 슈돌을 앉아서 딜캐는 되는데 그냥은 못하죠. 딜캐가 없는 기술이라. 어, 어, 무서워, 씨. 잡아서 일단 자리 바꾸자. No! 아, <laughs> 잠깐만. 아, 실수했다. 바보.
K O. Final round.
아, 실수했어.
Fight.
잘 막았죠? 찍어! 저 가나요? 아이고. 저때 봉황을 쓰는구나. 제발, 부셔져라! 메모리! 좋아요.
K O.
역시 간낭이다. 아, 아.
Round one. Fight.
초스카이! 와, 이거 되게 우들 짧게 풀린다. 띄울 수 있을 줄 알았어. 이렇게, 초스카이. 한 번 더. 너무 욕심내면 안 되죠? 이 초스카이를 그만하고. <laughs> 오호, 빨려 들어가요. 아, 콤보 저렇게 때리는 거구나. 캔슬할 줄 알았다. 나이스.
아, 대시에서 넘어가려다가 당했어. 아, <laughs> 아, 대시에서 넘어가려다가.
Round two. Fight.
아, 저게 막아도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깨레치! 벽으로. 좋아. 피했다, 이거. 점프로. 응, 아니야. 발목 한 대만 때리면 칵!
K O.
좋아. 아, 오늘 화랑 올려야 돼.
Fight.
나이스! 벽으로. 와, 완전 아프고요. 이걸 올려? 역가드다. 그렇지.
K O. Round four.
초스카이 한 방이면 게임 터지죠? 아까워라. 한 방이면 터진다. 짠손. 아! 터트릴 수 있었는데 방금! 이런. 아, 네, 해설 감사합니다. 우와! 위험했다. 아이고.
K O.
한 번만 띄우면 되는데.
Final round. Fight.
질러! <laughs> 노개념. 오케이! 아, 이타 썼어! 공참각. <laughs> 그렇지. 제가 외카님이랑 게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마지막에 공참각 타이밍은 읽었다. 왠지 올 것 같았어. 나이스콘님은 막 기스아우드 이런 것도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고키도 좀 화려한 콤보나 패턴들이 있지 않을까? 골든 고키. 이분은 지금 맵이나 뭐 캐릭터가 되게 신기하게 <laughs> 생겨있지 않을까? 아! 안돼. 나이스 안 통했고요. 저 고키한테 잘 안 져요. 저 고키한테 데스 성적 정말 높습니다. 아! 밟아! Low, high, 하단, 쭉 찍고, low, high. No! 오케이! 오, 짠손하니까 완전 판정 확 낮아져가지고 다 피해지네. 아, 원래 처음에 flag 꽂아야지. 밑강발. 밑강발. 막는다, 내가. 아! 그런 움직임은 하지 말아주세요. 무섭거든요. 아, 밑강발 못 막겠는데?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 <laughs> 밑강.
Round three.
아, 기스로 빨았다고요? 이런. 어. 아, 콤보 개세네. 아, 잠시만요. 와, 개많이 달아, 진짜. 아, 딜캐 너무 약하게 때렸다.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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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소리겐. 아이씨! 깡발!
Round four. Fight.
아!
고키 커스턴 가파네요.
아, 야메로!
강발. 빛강발.
아, 나 뭐하니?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아, 그만해! 안 돼! 어씨, 위험했다. 오, 오, 오.
Final round. Fight.
아, 아, 뭐해, 뭐해, 뭐해! 아, 되게 뭐해! 그렇지. 예. 짠손. 짠손. 아! 아! <laughs> 미친, 되게 실패했어. 아! 무겐이 무슨 뜻이냐고요? 아, 이것저것 섞인 격투 게임이 있어요. 캐릭터 전부 막 나오는 거. 그걸 무겐이라고 합니다.
Fight.
그래서 이제 철권 캐릭터가 아니라 여러 가지 나오니까 무겐이라고 하는 거죠. 농담으로. 약간 반진담 반농담. 심슨도 나와요, 무겐은.
골든 고키의 골든 빛강발.
아, 안 돼! 골든 빛강발 너무 무서워. 부시지 마세요. 오케이. 자, 그렇지. One, two, three. 팅. 빠세. 아, 무겐 밸런스 맞는 거는 그 씨피유 대전 보는 재미 있어요. 본인이 하는 거는 그냥 별로. 무겐은 대전 보는 맛이지. 왔다!
안 키보드. 움직임. 아, 매너프 그만. 아, 그만 쏘시세요. 예.
K O. Round three. Fight.
이타. Nice. 아, 소르겐 무엇? 어, 개무섭고. 이렇게 좋았다. 잡아요. 이걸 풀어요? No! 에이, 이거 못 죽이지. 오케이. 하! 밑강발. 예! 오. 그렇지! 아. 아! 아! 아!
Four. Fight.
당황스럽군. 아, 이긴 줄 알았는데. 아, 저거 왜 들어가서 때리려다가. 아, 소류계. 오. 그렇지, 잘 때리고. 예! 예! 오케이, 안 걸리고. 아, 뭐해? 아, 뭐야? 아, 뭐야, 미친! 아, 진짜. 아, 왜 저거 못 때렸어? 물음표? 매크로 수준이네, 콤보가. <laughs> 왜 이렇게 잘 때려? 오케이. 벽으로. Nice. <laughs> Nice. 위험했고요. 후. 아, 근데 이게 장난치는 것도 약간 있, 있으시겠지만 되게 무서운데요, 플레이가? 어. Nice. One, two, three, four. 사기치고. Low, high, low, high. Yep. Low, high, 영, low, high. Yep. <laughs> 재밌어. <laughs> 움직임 보소. 밑강발. 에이. 오. 어, 어, 어. 아.
뭐야, 뭐야? 어, 나 거기까지 점프로 따라가고 싶은데요! 싶은데요! 대점 컷! 따라간다! 개든푸드 가자! 야! 아, 뭐야, 바, 배리어 쩌네. 아, 뭐야! 어떻게 때려, 저거? 아니! 오, 개말도 안 되게 높, 높게 뛰네. 아니, 뭐 때릴 수가 없어. <laughs> 오, 장난 아니다. 오케이. 여기서 통수를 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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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려와! 으,
Time up.
으, 으, 으.
Round three.
<laughs> 씨.
Fight.
초스카이 맞췄어야 되는데. 밑강발. 아, 쫄았어요, 저. 쫄았어요, 저. 쫄았어요, 저. 쫄았어요, 저. 오케이. 쫄아, 쫄, 쫄, 쫄. 오케이. 허쳤고요. 허치면 제가 때리고요. 벽으로. One, two, three, four. 왜 이거 유튜브 각 잡는 거냐? 아닌데요? 진지하게 게임 중인데요? 어, 마지막에 딜 계산 확실하시네?
Round four. Fight.
아, 잠깐만. 어, 위험. 안 맞고요. Low, high, 중단, 쭉.
Perfect.
좋았어.
Final round. Fight.
Low, high, 하단 툭. 밑강말 막는다. 지금이야! 오. 지금이야! 오케이! 벽으로 완벽하게 진지한 방송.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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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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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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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잠깐만요. 실수해. 아! <laughs>
You win.
어, 개 무서웠다. 너무 무섭고, 어, 리비어드 각이 뭔가 잡히는 기분인데요. <laughs> 아, 화랑 그냥 기본 코스튬으로 오랜만에 해보고 있어요. 가자.
Round one. Fight.
One, two, 중단. 거기까지 가나요? 가고요. 아프고요. 밝기. Low, high, 하단. 크, 강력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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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강발. 오케이. 이제 안 걸리고요.
Round two. Fight.
하! 백기습. 와, 쩔었다. 오. 오호, 딜량 보소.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하! 잘 피한, 잘 피한다. 아, 움직임이 신기한데?
Round
키보드라 가능한 건가? 맞으세요. 피하고요. Blade Guillotine. Shit. 아, 잠깐만. Blade Guillotine. 안 통하지, 안 통하지. 이제 안 통하지. 아! 상대 saving을 노린다면 난 슈돌. 끊어버리기? 오. Easy? 쩌네. 개간지!
빠킹님 영상 도네 다 막아놓으셨나요?
<laughs> 네, 아, 콜마리님 처음 감사합니다.
Round four. Fight.
이거지, 이거지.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간지나는 거. 하나, one, two, three. 아이고. 어. 간다. 슈돌! 띠용. 콤보 아파요. 레이즈 아니다. 예. 밑강발. 밑강발? 무조건 밑강발. 쓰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카톡 읽으셨나 보네. 어, 카톡 아이디는 없지만, 예, 카톡으로 밑강발 마무리로 쓰라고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이게 승격 뜰 것 같은데? 다음 판? 아, 떴다, 떴다, 떴다. What's up? What's up, what's up? 저스카이! 어우! 발목 툭. 아니, 밑강발! 아, 아! 철권은 무릎! 그도 알고 있구만. 마이크요? 아, 마이크 똑같은데? 목소리가 좀 이상하게 들리나 보다, 오늘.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laughs> 개빡치네! 아니, <laughs> 어이, 무릎! 무릎을 저렇게. 역시 무릎님이다. 오케이! 아, 목소리가 이상하다고?
Round two.
아니야, 마이크가 이상할 수도 있어요. 저 스카이. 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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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으로. 역가드 점프. 밑강발. 어. 무릎. 허, 허. 뭐 하시게? 안 통하고요? 와! 또 캔슬했어, 전에. 자결파도 쓰세요. 사크레츠. 사크레츠 쓰세요. 먹어버릴 테니까. 먹는다, 사크레츠. 사크레츠 먹는다. What the fuck?
오, Excellent.
아니. 와, 선배님, 만원!
잘 봤습니다. 화는 풀리셨나요?
와, 감사합니다.
해설 내내 화나 보이시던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 angry, angry mode? 아, 그거 눈썹 때문에 그렇게 보이지. 예, 화 하나도 안 났었어요. 어, 감사합니다. 허. 화면 갈렸다고요? 아, 화, 화면 갈렸다고? 어, 그렇네. 막 움직이는데? 이상하게 움직이는데? 봐봐. 나 멀리 있어도 혼자 막 저러나? <laughs> 아니, 아니, 야, 화면 갈린 거 맞아? 갈렸는데 왜 이래, 이거? 아, <laughs> 야, 이거 갈린 거 맞냐? 가만히 있다가 막 갑자기 움직이겠네, 그러면? 어, 맞네. 일정 거리에서 막 이지선다고 하는데? 와, 씨피유 오지고, 개무섭다. 어, 씨피유 미친! 씨피유한테 질 수 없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맞고 딜캐. 어, 어. 어. 오케이! <laughs> 수고염! 오케이. 깔끔하게. 레비트. 화랑 실력 오졌고. 어, 화랑 실력 오졌고. 여러분, 화랑 좀 잘하죠? 예. 뭐.